안녕하세요, 쩡아잉입니다. 이번 영상은 연말 파티를 즐기느라 몸무게가 확 늘어난 분들을 위해서 몸무게 원상복구 꿀팁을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다린이 시절에 다이어트를 잘 하다가 한번 폭식 터지고 나서 몸무게를 재보면은 2, 3kg가 훅 늘어나 있다 보니까, 아니 뺄 때는 이렇게 1, 2kg 빼는 것도 죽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찌는 거는 한 번 먹고서 2, 3kg가 그냥 쪄버리지? 해가지고 화가 나서 막 다이어트 때려치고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생각이 나서 폭식 후에 살이 되지 않는 방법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먼저 한 번에 폭식으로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팩트체크부터 해볼게요. 이제는 많은 분들이 지방 1kg을 감량하려면 7700칼로리가 소모되어야 한다는 건 알고 계세요. 근데 이걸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지방 1kg이 찌려면은 7700칼로리가 들어와야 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실 7700칼로리를 하루 만에 먹기는 꽤나 힘들잖아요. 오죽하면 만칼 챌린지라는 컨텐츠가 생겨났을 정도니까요.
그럼 제 몸무게가 는 건 뭔데요?
폭식 후 몸무게가 느는 것은 대다수가 이 당과 수분 때문이에요. 당은 1g당 수분을 3g을 같이 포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방이 찐 게 아니라 당과 수분 때문에 부피가 팽창된 상태로 보는 것이 조금 더 알맞아요. 그러니 개탄치 마시고 다이어트 킵 고잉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행동 강령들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먹겠다고 작정한 날 루틴은 만약 휴일 저녁에 약속이 있다라는 가정이라면은 휴일이니까 활동량이 많지 않다 보니 아침밥은 건너뛰게 되고요. 그리고 점심에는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그것만 먹으면 안 돼요 하는 음식들 있잖아요. 초저칼로리의 음식들이요. 방울토마토, 오이, 그리고 채소만 구성된 샐러드, 이렇게 저칼로리의 식단을 먹거나 아니면 단백질을 100g 정도를 먹거나 하거든요. 제가 4시 정도에 약속이 있다라고 하면은 아침 건너뛰고 그리고 점심에 채소로만 구성된 식단을 하고요. 그리고 조금 늦은 시간에 6시, 7시 정도에 약속이 있다라고 하면 단백질을 먹게 됩니다. 단백질을 100g만 먹거나 아니면 단백질 플러스 채소를 같이 먹거나 해요. 늦은 시간에 약속이 있었을 때 단백질을 먹는 이유가 우리가 너무 배고프면은 폭식 터지는 위험성이 더 커지잖아요. 막 굶주렸다 먹으면. 그래서 그런 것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배고프지 않게 식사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조금 이른 시간에 약속이 있다라고 해서 채소만 식단 구성을 하게 된다면 이때도 약속 시간에 가기 전까지 배가 고프지 않을 정도의 양은 드셔주셔야 해요. 또 연말이다 보니까 술자리도 굉장히 많을 거잖아요. 이 술이 다이어트에 방해되는 이유가 우리의 체내에서 알코올은 독성물질로 간주되기 때문에 이 알코올이라는 물질이 들어오면은 빨리 분해를 시켜서 없애려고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 알코올을 분해시키는데 세포들이 일을 하다 보니까 에너지 대사율이 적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먹는 음식들이 살이 되기 더 쉬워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수면을 취할 때는 성장 호르몬이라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요. 술을 마시고 얼마 안 돼서 잠을 청하게 되면은 이 알코올을 분해시키는데 에너지 대사가 쓰여지다 보니까 성장 호르몬 분비가 안 되어서 이 또한 다이어트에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술을 마실 때 술 한 잔을 마시면은 물 한 잔을 같이 마셔줘요. 그러면은 일단 배가 부르니까 술을 많이 못 마시기도 하고 또 배가 부르니 음식을 많이 먹지도 못하게 되고 수분 섭취가 충분하다 보니 알코올도 빨리 배출이 되는 이런 일석삼조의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또 이 수면 시에 나오는 성장 호르몬을 지키기 위해서 취침 4시간 전에 음주를 끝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폭주 후의 루틴이에요. 전날 먹은 음식들과 술로 인해서 이제 내 몸 안에는 글리코젠과 수분이 빵빵하게 차 있을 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어나서 공복으로 유산소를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를 하게 되어요. 그래서 글리코젠도 털어내고 수분도 털어내고 하게 되는데요. 근데 이 정도만 한다라고 해서 글리코젠과 수분이 다 털어진다라고 하면은 이 세상엔 날씬이들밖에 없겠죠. 남은 글리코젠들은 또 어떻게 털어내냐? 당을 연료로 하는 운동을 하게 되는데요. 당을 연료로 하는 운동은 대표적으로 웨이트 트레이닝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점심을 먹고 나서 소화를 어느 정도 시키고 난 후 웨이트를 가서 1시간 정도 하거나 좀 컨디션이 좋다라고 하면은 2시간까지도 합니다. 네, 제가 느끼기에 당을 제일 빨리 터는 거는 공복 유산소가 최고기는 했어요. 자, 이렇게 연말 파티 후에 대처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새해 목표로 다이어트를 결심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잠깐 늘은 몸무게 때문에 좌절하지 마시고 한 해의 목표를 잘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